오늘은 역대급 할인은 물론 성능까지 좋은 정수기 소개해드릴게요. SK매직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 제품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SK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84만원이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42만 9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56만 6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할인 28만 260원 할인받아 158만 8,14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242만 9천원짜리 SK 원코크 얼음물 정수기를 158만 8,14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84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이건 뭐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저리가라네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정수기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얼음 추출의 편리성입니다. 얼음을 편리하게 추출하는 기능은 얼음 정수기의 기본 중 기본이죠. 얼음 추출이 편리해야 쾌적하게 얼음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위생관리입니다. 위생관리는 우리 건강과 직결되는 부분이겠죠. 세 번째는 제빙 성능입니다. 이것의 성능이 좋으면 사용이 편리할 수밖에 없겠죠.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SK매직 원코크 얼음 정수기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한 번의 터치로 얼음과 물이 동시에 나옵니다. 두 번째, 스테인리스 직수관으로 사중 안심 케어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600R 이상 국내 최고 수준의 파워 제빙 성능을 자랑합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핫딜 SK 얼음 정수기 제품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얼음 정수기를 84만원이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